Fantastic. Today, we're very delighted to welcome Reverend Jun to our service and to the lectern today. We are very grateful to God for allowing him to share the word for us, and we pray that we'll receive lots of blessing through Reverend Jun's word today. Reverend Jun is part of the teaching and research faculty at the Oxford Centre of Mission Studies, where we've also been honored to have some of our Friday services in recent weeks. So I'd like to welcome you to the lectern. Thank you, Reverend Jun.
안녕하세요. 한국말 하는 거 맞죠? <laughs> 상당히 어렵네요, 많이. 여러분 또 한편의 설교가 필요할까요? 그 생각인데 벌써 우리 충만하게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은혜 가운데. 저는 리서처입니다. 그리고 리서치를 이제 가르치는 사람이고, 리서치를 하는 목적은 사실은 새로운 지식을 생산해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미 알고 있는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문서가 있다면 리서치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시간을 많이 들여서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내가 발견한 새로운 지식이 나한테는 새로운 지식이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으면 그 리서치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리서치를 하는 이유는 사회과학 측면에서 보면 현상을 깊이 연구를 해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새로운 지식은 그 현상에 관계되어 있는 실제와 가장 가까운 지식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 바로 좋은 논문입니다. 그런데 보면 논문을 쓰기도 하고 논문을 이렇게 심사하기도 하고 하다 보면 항상 현상과 실제에는 큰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논문에는 limitation이라고 하는 그 섹션이 있어서 자기 연구에 어떤 제한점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밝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현상과 실제는 항상 큰 갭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학문적인 연구 영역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삶에도 신앙생활에도 이런 갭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현상과 실제로 하나님의 의도와 섭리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현상과 섭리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현상을 해석하고 있는 나의 해석과, 이해하시겠어요? 내가 경험하고 있는 내 현상에 대한 나의 해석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사이에는 큰 갭이 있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본문을 읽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요셉이 자라서 요셉의 가지가 담을 넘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성경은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요셉은 크게 성장하였고 그 성장한 나무가 열매를 맺어서 많은 사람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잘 읽어보면 사실은 요셉이 경험했던 몇 가지의 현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담을 넘었다고 하는 그 사실에 주목하지 마시고 거기에 예전부터 담이 있었다고 하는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아주 작은 나무로 심겨졌는데 그 작은 나무는 상상할 수 없는 큰 담 밑에 심겨져 있는 나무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가지가 담을 넘어서 열매를 많이 맺고 큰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에만 초점을 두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큰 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무를 누가 담 밑에 심을까요? 그죠? 특별히 영국적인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영국은 해가 많이 없잖아요. <laughs> 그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영국에 와보니까 해가 왜 안 지냐면 해가 안 떠서 해가 안 뜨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gardening을 좋아하는데 저의 가든에 와보시면 알겠지만 나무들은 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다 심어놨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나무가 자라니까요. 담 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담 밑은 습하고 어둡고 축축하고 곰팡이 슬고 이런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셉의 삶을 보면 그 큰 담 밑에 심겨진 작은 나무였는데 그것은 눅눅하고 축축하고 곰팡이 피고 그래서 이 나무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못 되는 그런 나무 같은 아주 그런 연약한 존재였잖아요. 그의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가정이 굉장히 역기능적인 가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나 보니까 자기 어머니 레이첼을 비롯해서 어머니가 네 분이에요. 한 분 어머니도 감당하기 힘들잖아요. 여러분, 내 어머니가 네 분이었어요. 근데 그 어머니들이 또 이렇게 사이가 좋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늘 어머니들이 또 갈등하고 서로 싸우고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위에 형들이 10명이나 있었는데 그 형들이 어땠어요? 사랑해줬나요? 그렇지 않았잖아요. 늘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런 환경 가운데서 요셉이 자라났습니다.
또 한 가지 그의 환경 가운데 큰 담이 뭐냐면 애굽으로 팔렸잖아요. 근데 우리도 외국 생활을 하지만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 곳에서 그가 생활해야 했습니다. 단순히 평등한 이민자의 조건이 아니라 노예였어요. 그러니까 노예로서 다른 나라에 가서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른 곳에서 적응하는 게 쉽지 않았겠죠. 네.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우리 이민자의 이 아픔을 이해하겠어요. 언어가 달라서, 언어가 서툴러서, 또 문화를 몰라서, 사회 시스템을 몰라가지고 겪었던 서러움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셉의 삶에는 그런 많은 담 같은 장애가 있었고, 물리적인 환경 가운데 그가 충분히 자랄 만한 그런 조건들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게 하나의 요셉이 겪었던 현상이에요. 또 한 가지 현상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요셉의 주변에는 활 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 활을 누구한테 쏘는 거예요? 요셉을 향하여서 활을 쏘는 거예요. 네. 너무나 많은 아처들이 그를 향해서 활을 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원치 않은 때에 원치 않은 곳에서 원치 않은 사람이 우리에게 활을 쏠 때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 신뢰하는 사람, 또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우리에게 활을 쏩니다. 제가 은퇴하신 어떤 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목사님, 목회를 이렇게 쭉 하시면서 이제 은퇴하시는데 얼마나 많은 화살을 맞으셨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전 목사님, 저는 지금 고슴도치예요. 너무나 많은 화살을 맞아가지고 뭐 되도 않는 화살, 뭐 왕화살, 뭐 독화살, 뭐 불화살, 뭐 다 맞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인생 살다 보면 그런 화살이 옵니다. 요셉의 삶에도 요셉을 향하여서 활을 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형들이 그랬잖아요. 물론 요셉이 활 맞을 짓은 했나요? <laughs> 고자질하고 막 이런 것은 있지만 그게 뭐 활 쏠 만한 일은 아닌데 활을 쏘잖아요. 애굽에 팔리는, 그래서 가까운 사람, 신뢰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이 활을 쏠 때도 있습니다. 애굽에 팔려가지고 이제 보디발의 집에 와서 열심히 뭔가 해보려고 했고 거기서 인정받았고 나름대로 이렇게 가정의 총무의 자리에 올라가지고 그렇게 좀, 아, 이제 하나님께서 그럼 나를 이 일 때문에 보내셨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좋은 자리에 있을 때 총망받고 이렇게 할 때 그때 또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향하여서 활을 쏩니다.
아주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신뢰를 뒀던 그 부부의 한 사람이 자기의 그런 화살을 쏴서 어디로 갑니까? 감옥에 가잖아요. 얼마나 낭망되고 실망되는 일이에요. 이민사회 속에서 열심히 살아서 이제 뭔가 이뤄보고, 예? 다양한 꿈들을 꿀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 다시금 화살을 맞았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화살을 맞고 실망 가운데 있는데, 요셉은 성격이 참 좋은가 봐요. 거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또 열심히 감옥에서 사람들을 돌보고 그렇게 섬깁니다. 그랬더니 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회를 주시는데, 거기에서 술 맡은 사람 또 떡 맡은 사람 두 관원을 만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꿈을 꿨어요. 근데 떡 맡은 분은 참 안타깝게도 참수형을 당하고 술 맡은 관원이 복직이 됩니다. 그 꿈을 해석해줘가지고. 그러면서 약속을 어떻게 해요? 내가 너 금방 끝내줄게. 그러잖아요. 근데 금방 그분이 끝내줍니까? 얘기해 줍니까? 시간이 한참 지나잖아요.
Servant who used
또 다른 화살을 맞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도움을 줬던 사람한테서 배신을 당하는 또 화살을 맞습니다.
and helping
요셉의 주변에는 이렇게 활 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jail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보면 어렸을 때나 또 애굽으로 팔려가서나 그 이후에 진행되는 모든 삶 속에는 그의 삶 가운데 담이 있었고, 그리고 활 쏘는 사람이 있었고, 성장하기에는 큰 영향력을 미치기에는 그렇게 좋은 환경 가운데 있지 못한 그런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and he asked
근데 결국은 그가 담을 넘어서 큰 가지로 나무로 성장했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그가 경험했던 삶의 신앙생활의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늘 이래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뭔가 와, 이거는 기적이야, 막 이런 은혜가, 왜 이런 축복이, 막 이런 일 경험하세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있으면 참 좋겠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현상들은 다 그렇고 그렇고 힘들고 어렵고 공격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들고 가끔씩은 눅눅하고 축축하고 어두운 곳에 거하는 그런 삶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일 수밖에 없어요. 그게 현상이에요. 근데 실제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일, 우리 개인에게 주신 사명, 우리가 걸어가야 될 믿음의 길들을 보면 좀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성경에서는 두 가지 단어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담이고 또 하나는 샘이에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라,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랬어요. 그 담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샘이 하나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이 담이라고 하는 현실에 너무 막혀가지고, 그 물리적인 환경에 너무 이렇게 꽉 막혀가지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샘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 요셉은 그 담 옆에, 보이지 않는 담 옆에 샘이 하나 있었고, 그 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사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나무는 담 밑에 숨겨져 있어 그렇게 어렵게 자라고 있지만, 그 뿌리는 뭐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샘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것은 아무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기가 막히고 어둡고 힘들고 눅눅하고 축축하고 곰팡이 피어 냄새나는 그런 인생일지라도 여러분의 삶은 결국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샘, 능력의 샘, 말씀의 샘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제 삶이 그랬어요. 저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예수님을 잘 믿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는데 <laughs> 시골에서 가게를 열고 장사를 하시면서 아주 돈을 많이 버셨어요. 그리고 작은 교회를 나가셨는데 거기에 집사님 한 분이 이제 초신자일 때예요. 그런데 거기 집사님 한 분이 저희 아버지에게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해서 몇 차례 돈을 빌려 가셨어요. 근데 그 돈을 들고 멀리 가셨어요, 밤에. 그러니까 초신자가 얼마나 실망을 했겠어요. 그때부터 교회를 안 나가신 거예요. 그때 계속 나갔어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는 이제 원주라고 하는 정선에서 태어나가지고 전기도 안 들어오는 곳에 태어나서 살다가 원주로 이사 와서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고 하는데, 저희 아버지 금방 그걸 회복하셔가지고 잘 이제 사업을 하셨는데, 어느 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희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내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그 당시 뭘 하셨냐면 그 큰 뭐랄까 그 wholesale을 하셨어요. Wholesale. 그래서 뭐 거기에 뭐 비누, 라면, 국수 뭐 온갖 것을 창고에 넣으시고 강원도 전역에 그것을 배분하는 그런 큰 wholesale을 하셨는데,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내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갔더니 뭐 의식이 없으시고 누워 계시고 머리도 붕대고 온몸이 붕대 있고. 근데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그 사고 때문에 두 분이 돌아가셨고 또 아버지는 이렇게 크게 다쳤고, 그런데 사고의 원인은 저희 아버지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추월을 하시다가 차랑 부딪혀가지고 큰 사고가 났고 두 분이 돌아가셨고, 저희 아버지는 큰 수술을 3번 정도 하셨어요. 뇌수술, 뭐 허리수술, 다리 수술을 하시고 8개월 만에 회복돼서 나오셨는데, 저희가 뭐 재산을 다 팔고 이렇게 compensation 해도 돈이 부족해서 또 아버지는 또 교도소에 가셨죠. 근데 그때 그 어려울 때에 예수님 만났어요. 근데 아무리 예수님 만나도 초신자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무리 커도 지금 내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사를 갔는데 아주 작은 단칸방, 도로가 바로 옆에 그 집도 아닌 것 같은 그런 곳에 이사를 갔어요. 다 팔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이제 조그만 문을 숙여서 들어가면 부엌이라고 조그맣게 있는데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브루스타라고 하는 그 가스 버너 같은 거 하나 있고 찬장도 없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문을 열면 방이 하나 있어서 뭐 네 식구가 잘 수는 있지만 비가 오면 천장이 새가지고 7개, 8개의 그 바스켓을 준비해서 물을 받쳐야 했어요. 화장실이 안에 있을까요? 화장실 없어요. 화장실은 가려면 한 30m를 뛰어가야 돼요. 공동 화장실이에요. 옆집에 사시는 무당 아줌마와 같이 공유했어요. 예. 그런 환경에 있으니까 어느 날 제가 학교를 가다 교통사고를 당해서 집에 왔는데 완전히 bruise 돼가지고 움직일 수 없고, 예. 그 앉아있는데 비가 오니까 이렇게 빗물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있는데 그 빗물 소리가 굉장히 참, 예, 저한테 쓸쓸하게 들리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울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왜 나는 이렇습니까? 예, 왜 우리 형편이 이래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어디 있습니까? 막 기도한 적이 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예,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신앙이 어릴 때인데도 하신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읽으면서 제가 기억해놨던 이 말씀. 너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담 밑에 심겨져 있는 작은 나무 같고 너희가 눅눅하고 축축하고 어둡고 냄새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너에게 지금 은혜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너는 담 밑에 심겨져 있는 나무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샘 곁에 심겨져 있는 작은 나무이지만 성장 가능성이 있는 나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리고는 그 이후로는 저의 가정에 대한 원망을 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왜냐하면 결코 나는 이 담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무가 되어서, 큰 나무가 되어서 성장하여서 좋은 일을 할 거니까. 이 믿음이 생겼고 이 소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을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만사가 그 행사가 형통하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예레미야 17장을 보시면 7절 8절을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가뭄이 와도 더위가 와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잎사귀가 푸르고 시절을 쫓아서 과실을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어렵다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내 영적인 삶의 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알고 있다면, 그 실제를 알고 있다면, 현상에 속지 말고 실제를 알고 있다면 낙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계속 자랄 거예요. 계속 성장할 거예요. 세상이, 삶의 환경이 어떠한 배리어가 나를 가로막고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공급되는 한 나는 자랄 수 있습니다. 나는 성장할 수 있고 나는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나는 하나님의 귀한 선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실제입니다. 담은 현상이고 샘은 실제예요. 자, 두 번째, 활 쏘는 자가 있다고 했죠. 그죠? 본문에. 예, 제가 활 쏘는 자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죠. 그런데 그 뒷부분 보시면 요셉의 활이 더 강했다고 나와요. 요셉의 활이 더 강했다. 그리고 그의 활에 권능이 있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전능자의 손이 그와 함께 있었습니다. Because of the hand of the mighty one of Jacob. 그 mighty one 할 때 mighty M이 capital이에요. 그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이 요셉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작은 사람들이 활을 요셉에 향하여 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이 그를 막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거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창세기 49장 2절을 보시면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형통케 하사.
No matter where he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담이 있어도 활 쏘는 자가 있어도 노예로 팔려가든 종이 되든 아니면 죄수가 되든 그곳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was with Jeremiah, God he was sold as a slave, no matter treated as a slave,
여러분, 예레미야를 저는 참 좋아하는데, 예레미야를 쭉 읽어보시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큰 비전을 갖고 예루살렘에 오잖아요.
Jeremiah
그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God.
왔는데 너무나 많은 것이 훼손되어 있어요. 근데 환경은 그를 도와주지 않아요. 그런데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인적 자원도 훌륭하지 않아요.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물적 자원도 풍성하지 않아요. 물론 목자나 이런 것을 가져오긴 했지만 더 많은 것이 필요한 때였어요. 그러니까 환경은 완전히 황폐해져 있고 그를 도울 만한 인적 자원도 많지 않고 그리고 건축을 해나갈 만한 물적 자원도 이렇게 많지 않고 게다가 산발랏 토비아라고 하는 많은 대적들은 또 있고 설상가상이죠.
The situation is terrible. No people to help.
전혀 할 수 없는 일의 상황인 것이죠.
There's not enough not enough help. There's not enough resources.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Not enough people to
52일 만에 그 성벽을 완성합니다.
It's the palace of
제 생각에는 여기 영국에서 일하시는 분들 데려가서 일 시켜도 52일 만에 못 끝내요. 지금 현대적인 기술을 가지고 거중기를 넣고 불도저 해가지고 이렇게 영국 사람 데려가서 못 끝내요. 여기 지금 보틀리 1년 더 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올해 10월 달에 마치기로 했는데 왜 내년 10월이냐고요. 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52일 만에 끝낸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어떻게 그 큰 성벽을 50일 만에 물적 자원도 없고 인적 자원도 없고 완전 훼손돼 있고 대적들도 많아서 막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전쟁터 같은 상황 속에서 52일 만에 그것을 끝내겠어요. 근데 예레미야가 그걸 끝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근데 예레미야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내 머리 위에 머물러 있으므로.
God's good hand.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 머리 위에 머물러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교만이죠.
We can do it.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작은 나무 같지만, 나는 날마다 barrier를 만나고 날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으면 누가 나를 막으리요? 누가 나를 공격하리요? 누가 나를 공격한다고 한들 그들이 승리하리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Who will overcome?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이 여러분 위에 머물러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전능자의 손이 우리 옥스포드 선교교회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분이 계획하신 귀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To the church.
자, 현상과 실제가 같아요, 달라요? 너무 다르잖아요. 너무 다르잖아요. 근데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우리가 이 현상에 속고 있냐 이 말입니다.
A lot of
신앙생활의 실제를 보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너무 힘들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신앙생활의 실제, 내가 샘 곁에 심겨진 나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자의 손이 내 위에 머물러 있다고 하는 것, 이 실제를 알고 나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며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시선을 바꿔야 해요. 우리의 perspective를 바꿔야 해요. 그래야 신앙생활의 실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셉의 전의를 보세요. 사랑받는 아버지의 아들에서 팔려서 노예가 되고 노예에서 죄수가 됩니다. 이게 잘 되는 인생이에요? 안 되는 인생이에요? 이건 안 되는 인생이죠. 안 되는 인생이죠. 네. 세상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 아니 하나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 있을까? 그건 이제 인간적인 시각이죠. 애굽에서, 아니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애굽에서 보디발의 집으로, 보디발의 집에서 왕궁에 있는 감옥으로. 네, 안 되는 인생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를, 요셉을 어디로 이끌어가고 있나를 보세요. 이 동선을 다른 시각에서 볼 수 있어요. 동선은 하나인데, 요셉의 동선은 하나예요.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애굽에서 보디발의 집으로, 보디발의 집에서 바로가 있는 왕궁으로. 이 동선은 하나인데 세상 사람들은 야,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 있어? 어떻게 저렇게 망할 수 있을까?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 하나예요. 또 하나는 신앙의 실제 시각으로 바라보면, 야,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요셉을 바로 가까이로 데려가시네. 이해가 되세요? 왜냐하면 총리가 되려면 바로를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총리가 되어야 많은 사람을 7년 환란 가운데 구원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어디로 데려가야 돼요? 왕궁 가까이로 데려가야 되잖아요. 그 왕궁 가까이 가서 바로를 만나야 되잖아요. 바로를 만나려면 수많은 관원의 꿈을 해석해야 되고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을 그렇게 데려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자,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격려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도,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교회도 이 동선을 쭉 보시면서 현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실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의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이해가 안 돼도, 이해가 되면 참 감사하겠고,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신뢰는 내가 이해할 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그냥 이해가 안 돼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그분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내 삶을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단순하게 요셉이 큰 인물 되어서 많은 사람을 살렸더라, 이 교훈 정도는 아닙니다. 그 밑에 아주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교훈을 깊이 새기고 믿음 생활 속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두 가지 시각이 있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현상에 속아서 내 삶 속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를 원망하고 환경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원망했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기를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의 영적인 자리가 어딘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내 삶의 영적인 자리가 샘 곁에 심겨져 있는 그런 나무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내 머리 위에 있으므로 내가 무슨 일을 만나도 승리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옥스포드 선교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주의 일들을 온전히 이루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참석하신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귀한 손이, 능력의 손이, 선한 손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 나에게 닥쳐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으며 날마다 승리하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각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